안녕하세요. Motorian 서승현입니다. 저는 지금 새롭게 변신한 코나를 만나러 왔는데요. 자, 이미 한 달 전에 디올 뉴 코나 사진을 통해서 공개가 됐는데 굉장히 많은 분들의 관심과 이목을 끌고 있었습니다. 자, 그때 당시에 내연기관 그리고 N라인, 전기차까지 이렇게 세 가지의 라인업을 선보였는데요. 디올 뉴 코나, 이름에서도 느껴지다시피 정말 새롭게 탄생했는데요. 3세대 플랫폼으로 바뀌었을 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차량의 크기도 커졌고요. 디자인은 정말이지 새로운 그 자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과연 어떤 점이 바뀌었는지 지금부터 살펴보도록 할게요. 네, 1세대에서 페이스리프트로 변화하는 과정에서도 약간의 사이즈는 분명 커졌습니다. 하지만 새롭게 디올 뉴 코나로 돌아오면서 더 커졌는데요. 전장과 전폭 그리고 휠베이스까지 커졌어요. 전장의 경우는 40mm가 더 커졌고요. 휠베이스는 무려 60mm가 더 늘어나면서 실내 공간도 훨씬 더 여유로워진 모습입니다. 그래서인지 legroom 공간도 13mm 정도가 늘어난 느낌이고요. 트렁크 공간도 한층 더 여유로워졌습니다. 자, 디자인부터 살펴볼 텐데요. 자, 과연 이게 코나 맞나요? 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완벽히 새로운 모습으로 좀 디자인이 됐습니다. 결론만 먼저 말씀드리면 1세대 코나에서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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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는 느낌이었다면 지금 보고 있는 2세대 코나는 와, 예쁘다 라는 느낌, 그리고 정말 시대를 앞서간다라는 느낌을 먼저 받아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일단은 1세대가 가지고 왔던 그 역동적이고 강인한 모습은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이 볼륨감 있는 차체 모습은 그대로 가지고 왔습니다만 아무래도 전기차를 먼저 디자인하고 내연기관으로 넘어온 그 새로운 방식을 도입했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깔끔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느낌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은 바로 이 라인이 아닐까 싶어요. 끝에서 끝까지 쭉 떨어지는 이 수평 LED 램프, 어디서 많이 보셨죠? 스타리아 또는 그랜저에서 만나볼 수 있었던 seamless horizon 램프가 지금 올 디올 뉴 코나에도 적용이 됐는데요. 확실히 깔끔하면서도 전반적으로 와이드한 느낌까지 볼 수가 있습니다. 아래쪽으로 보면 DRL과 그리고 헤드램프가 구분되어 디자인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헤드램프 위치도 양쪽 끝까지 최대한 빼놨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훨씬 더 커 보이는 좀 느낌을 볼 수가 있고요. 자, 앞쪽 프론트 쪽에 보시면 이 삼각형 이 가니쉬, 그리고 skid plate까지 정말 새로운 모습의 코나를 볼 수가 있습니다. 헤드램프하고 바로 이어지는 이 부분, 자, 이 cladding 부분은요. 자, 내연기관의 경우는 이렇게 차체와 이 cladding을 다른 컬러, 다른 소재로 지금 만들었는데 오프로드를 막 달리는 SUV 차량의 대부분 보면은 이렇게 다른 소재를 좀 적용을 함으로써 어디든 갈 수 있다, 어떤 험난한 길이라도 갈 수 있다라는 그런 강인한 모습들을 좀 연출해주고 실질적으로 차를 좀 보호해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이와 마찬가지로 이 cladding을 조금 더 두껍고 크게 아머 형태로 좀 적용이 되면서 이 오프로드의 느낌도 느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아래쪽에 지금 타이어를 보면요. 지금 굉장히 크게 자리 잡고 있는데 동급 최초로 19인치 휠을 또 적용을 하면서 공격적이면서도 날렵하고 스포티한 모습까지 전해주고 있습니다. 앞모습도 예쁜데요. 저는 측면을 보면서 뭔가 좀 더 세련돼졌다라는 느낌을 좀 받을 수가 있었는데요. 아무래도 전체적으로 느껴지는 이 루프 라인과 그리고 이 캐릭터 라인까지 조금 더 세련된 모습들을 전달받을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내려오는 모습이 1세대도 약간 비슷한 모습이었잖아요. 약간 쿠페 같은 느낌? 그래서 뭔가 세련되면서도 날렵한 모습을 잃지 않은 듯한 모습이에요. 네, 후면부 역시 전면부와 마찬가지로 이렇게 일자로 쭉 뻗어가면서 깔끔한 통일성을 이루고 있는 모습인데요. 자, 역시 테일 램프도 두 개로 분리되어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디올 뉴 코나는 1.6 터보 그리고 2.0 가솔린, 1.6 하이브리드 모델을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자, 1.6 터보에서 N9 패키지를 적용을 하게 되면은 이 외관을 N9의 외관으로 만나볼 수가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이 기본적인 모습은 비슷하지만 중간중간 곳곳에 나는 N9이다 라는 그 이미지를 심어주고 있는데요. 자, 일반 내연기관의 경우는 이 삼각형 가니쉬를 볼 수가 있었는데 지금 N9의 경우는 삼각형 가니쉬가 빠지고 아치형의 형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N9에는 스포티함을 강조해주는 프론트 범퍼 디자인, 그리고 실버 사이드 스커트를 적용해서 한층 더 낮아 보이면서 공격적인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요. 자, 앞쪽에 보시면 마찬가지로 N9 이렇게 로고가 적용이 되고 있습니다. 타이어 역시 19인치도 동급 최초로 적용이 됐는데 조금 전에 보셨던 내연기관과의 좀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죠. 지금 아직 전기차는 선보이지 않았습니다만 사진을 통해서 보셨죠. 전기차 그리고 내연기관 그리고 N9까지 각각 다른 디자인, 그 차에 맞는 디자인을 휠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앞쪽에 보시면 여기 N9 로고가 다시 한번 볼 수가 있고 이 휠 안쪽에도 N9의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뒷모습 역시 기존 모델과 N9의 좀 차이를 좀 만나볼 수가 있는데요. 가장 눈에 띄는 부분 바로 이 리어 스포일러의 부분이 아닐까 싶어요. 자, 리어 스포일러와 그리고 보조 제동 장치를 일체형으로 달아놨는데 일반 내연기관의 모델은 조금 심플한 리어 스포일러를 만나볼 수 있다면 지금은 정말 이 서킷에서도 볼 수 있을 법한, 정말 고성능차에서 볼 수 있을 법한 그 리어 스포일러가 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지금 두 개로 구분되어 있는 것도 굉장히 인상적이고요. 자, 안쪽에 또 구멍이 크게 뚫리면서 이 공기 저항뿐만 아니라 이 와류 현상까지 방지해주는 리어 스포일러의 정확한 역할을 할 수 있을 만큼의 멋진 스포일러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보시면 또 마찬가지로 비즈니스 호라이즌 램프가 좀 적용이 되어 있는 모습이고, 자, 아래쪽 디퓨저 역시 마찬가지로 N9답게 조금 더 공격적이면서 날카롭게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네, 1.6 터보의 N9 패키지를 적용했을 때 이제 N9의 디자인이 적용이 되는 모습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198마력의 27토크는 동일하게 적용이 됩니다. 하지만 N9의 경우는 이렇게 듀얼 머플러로 좀 더 과감하고 공격적인 모습을 연출해주고 있습니다. 네, 앞서 전체적인 차량의 크기도 커졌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legroom 그리고 트렁크 공간도 넓어졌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이번에 새롭게 선보이는 모델의 경우 10리터가 증가를 하면서 현재 466리터의 적재 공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아래쪽으로 또 열어보면요. 또 한 번의 공간이 또 있기 때문에 여기 두 가지 공간을 합친다면 이 적재, 이 수납에서는 굉장히 효율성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좀 해보게 되네요. 앞쪽에 2열 시트를 폴딩을 했었을 경우에는 풀 폴딩이 가능하기 때문에 캠핑 차박도 가능한 상황이죠. 자, 이제 실내로 들어와 봤습니다. 지금 저희가 보여드리고 있는 실내는 N9 실내인데요. 그래서 이 곳곳에 N9이 상징하는 이 빨간색 라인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앞쪽에 이 대시보드 쪽에서도 이렇게 빨간 라인이 길게 늘어져 있는 모습이고요. 자, 이 시트에도 이렇게 빨간색 라인이, 그리고 이 시트 안쪽에 보시면 빨간색 스티치도 적용이 되면서 N9에 또 상징을 해주는 모습이에요. 자, 가장 눈에 띄는 부분이 바로 이 클러스터 이 부분이 아닐까 싶은데요. 자, 기존에는 10.25, 그러니까 동급 모델, 경쟁 모델과 동일한 10.25인치의 사이즈가 적용이 됐었는데 이번부터는 12.3, 12.3 이렇게 두 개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일체형으로 하나의 베젤로 되어 있기 때문에 굉장히 커 보이고 좀 더 세련된 느낌? 그런 느낌을 좀 물씬 받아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쪽 공간이 굉장히 넓게 느껴집니다. 물론 휠베이스가 커졌기 때문에 차체 공간도 넓게 느껴질 수도 있겠지만 좀 뭔가 새로운 디자인으로 인해서 또 공간이 굉장히 넓어졌다라는 느낌을 좀 볼 수가 있는데요. 특징적인 부분이 중앙에 있었던 이 기어가 지금 스티어링 휠 오른쪽으로 column형 형식으로 위치를 변경을 했습니다. 그랜저에서 보셨던 방식인데요. 확실히 이렇게 기어를 이쪽으로 옮기고 나니까 이 공간이 굉장히 커졌다라는 느낌을 물씬 받아볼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특히나 이 폴딩식으로 되는 이 컵 홀더, 자, 이런 부분들 만약에 이렇게 접게 된다면 굉장히 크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상황이거든요. 요즘 많이 들고 다니는 클러치백 정도도 충분히 두 개를 넣을 수 있을 만큼의 굉장히 큰 공간을 좀 보여주고 있고, 수납도 수납이지만 전체적으로 시야가 좀 뻥 뚫린 듯한 그런 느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안쪽으로 또 보면은 또 한 번의 수납 공간이 이렇게 자리하고 있고, 자, 열면 또 깊게 또 수납 공간이 보이죠? 무선 충전하는 공간도 있어요. 지금 여기 보면은 하나의 전화기를 좀 충전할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지금 이 경우는 이렇게 가로로 이렇게 넣어야 되는 무선 방식으로 충전이 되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은 이제 도어 쪽에도 지금 스피커가 자리를 하고 있고, 그리고 앞쪽 상단에도 지금 스피커를 볼 수가 있는데, 지금 보스 스피커가 좀 적용이 된 상태고요. 직접 시승을 하지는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렇다 제 느낌을 말씀드리기는 어렵습니다만, 이 제원상 지금 앞쪽에 이중접합 유리가 적용이 됐고, 그리고 타이어도 또 적용이 되면서 전반적으로 소음 굉장히 많이 줄였다, 정숙성을 굉장히 많이 신중하게 노력을 했다라는 모습을 전달을 받았습니다. 저희가 다음 시승 때는 정말 조용한지 정말 정숙성이 좋은지 한번 시승을 통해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뒤쪽으로 와봤어요. 와, 지금 앞쪽 시트는 제 키가 171인데 제가 운전하는 그 시트 위치를 조절을 해놨고요. 자, 뒤쪽으로 왔을 때 앞쪽의 legroom 공간은 주먹 2개 정도가 들어갈 정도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헤드룸 공간 역시 좀 편안한 느낌이고요. 네, 시트도 지금 각도 조절이 가능해요. 1단계, 2단계. 지금 제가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자, 첫 번째 1세대 모델에서는 송풍구가 뒤쪽 2열 시트 쪽에는 없었기 때문에 앞쪽에서 찬바람, 더운 바람을 나눠 써야 됐었거든요. 근데 이번 2세대에서는 보시면 송풍구가 있기 때문에 따로 시원한 바람을 좀 쐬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1세대에는 없었던 열선이 2열 시트에 생긴 건 너무 반갑지만 안타깝게도 통풍 시트는 여전히 없다라는 거. 하지만 겨울은 따뜻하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디올 뉴 코나 세 가지 라인업을 선보여주고 있는데요. 1.6 터보, 그리고 2.0 가솔린, 자연흡기, 그리고 1.6 하이브리드까지 세 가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1.6 터보의 경우에는 최고 출력은 198마력, 그리고 최고 토크는 27.0 kgm를 보여주고 있는데요. 가솔린 2.0의 경우는 최고 출력 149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18.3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 두 가지는 17인치 타이어를 장착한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1.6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에는요. 자, 최고 출력은 105마력, 그리고 시스템 합산 출력은 141마력이고요. 최대 토크는 14.7, 그리고 시스템 합산 토크는 27.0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지금까지 디올 뉴 코나 만나봤는데요. 정말 말 그대로 새로워진, 완전히 새로워진 코나의 모습이 아니었나 싶습니다. 최소 5년에서 한 6, 7년 정도는 풀 체인지는커녕 페이스리프트조차 필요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고 예쁘고 그리고 시대를 앞서가는 미래 지향적인 디자인으로 만나볼 수가 있었는데요. 자, 이렇게 예뻐진 디올 뉴 코나를 보고 나니까 제가 직접 타고 어떤 녀석인지 만나보고 싶다는 마음이 간절해지고 있습니다. 자, 이 디자인뿐만 아니라요, 차량의 성능이라든가 편의사항 그리고 안전사항까지 훨씬 더 좋아졌다고 하니까요. 다음 시승을 통해서 더 자세한 이야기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모터리언 서승현이었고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릴게요.